안녕하세요. 농구하는 teacher 농TV의 전쌤입니다. 오늘은 드랍 자세하고 리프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거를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드리블 자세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무릎을 살짝 굽히고 양발은 어깨 넓이였습니다. 그 다음에 드리블 치는 위치는 내 새끼발가락에서 한 뼘 정도 앞에 이 위치에 공이 오도록 드리블을 쳤습니다. 그래서 드리블을 치는 방법, 드리블을 공을 눌러주면서 드리블을 쳤고요. 드리블 높이를 다르게도 해봤습니다. 드리블 높이를 다르게도. 자, 여기까지가 지난해 했던 내용이었어요. 자, 지금 알아볼 드랍 자세는요. 드리블 치다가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드랍이라는 단어 뜻처럼 몸을 낮춰서 자세를 중심을 낮추는 겁니다. 자, 그래서 드리블을 치다가 드랍을 만들게 되면 이 자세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빠르게 치고 나가서 드랍을 만들게 되면 드리블 치다가 이 자세로 몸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뒷발로는 빨리 치고 나갈 수 있게 다리, 엉덩이하고 무릎, 발목을 구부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은 앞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drop, drop, drop. 이 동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동작은 여러분들 다 다를 수 있는데요. 발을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빨리 치고 나갈 수 있는 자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왼쪽도 마찬가지로 왼손 드리블 치다가 이번에는 왼발이 앞으로 나오고 오른발은 빨리 치고 나갈 수 있도록 지면을 밀어주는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자, 드랍 자세를 만들 때 흔히들 실수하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는 보폭을 너무 넓게 벌리는 건데요. 드랍을 만든다고 보폭을 너무 넓게 벌리면 내가 쓸 수 있는 힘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발의 넓이는 너무 벌리지 않도록 하시고요. 보시면 발의 벌어지는 위치를 보시면 이 정도.
한 반발 정도씩 앞으로 나가는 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넓게 벌리지 않도록 짧아도 빨리 치고 나갈 수 있어요. 자세가 낮아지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자, 여기까지 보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두 번째는 drop을 한 다음에 전에 했던 포켓 드리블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 drop을 만들면서 포켓 드리블로 공을 들고 있어야 다음 동작이 이어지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drop을 만들 때 포켓 드리블로 공을 내가 잡고 있어야, 내가 공을 가지고 있어야 다음 동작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drop해서 오른쪽으로도 갈 수 있는데 포켓 만들고 push cross로 왼쪽으로도 나갈 수 있고, drop, drop 하고 크로스오버도 해서 반대쪽으로도 나가려면은 그 동작을 할 때까지 공을 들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drop하고 포켓하고 같이 연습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포켓 드리블 전에 했던 것처럼 공을 처음에 연습할 때는 공을 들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먼저 drop과 포켓을 같이 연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drop 연습하는 거를 몇 가지 보여줄게요. 자, 왼쪽으로 drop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한 가지 장애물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공을 왔다 갔다 하다가 공을 왔다 갔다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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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하다가 왼쪽으로 왔을 때 공을 세게 치면서 drop, 다시 컨트롤, drop, 컨트롤, drop, 컨트롤, drop. Drop 할 때는 포켓이랑 같이 나올 수 있도록 해서 하나, 셋, 컨트롤, drop, 컨트롤, drop, 컨트롤, drop, 컨트롤, drop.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고요. 좀 더 잘 되는 친구들은 빠르게 컨트롤, drop, drop을 컨트롤은 천천히, drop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빠르게, 다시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 drop 자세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drop을 배워봤는데요. drop은 몸의 중심을 낮춰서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몸을 띄우는, 몸을 위로 올리는 리프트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리프트 동작은 몸을 띄워서 좌우로 움직이는 기술인데요. 몸을 띄울 때 리프트. 이런 식으로 가는 진행 방향에 있는 발에 힘을 주고 몸을 띄워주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는 오른발에 힘을 주고 몸을 띄어서 이동해주면 되겠죠. 그럼 수비가 앞에 있다면, 리프트를 했다면 수비는 내 쪽을 내가 움직이기 때문에 수비를 좀 더, 수비의 무게중심을 좀 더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 기술입니다. 자, 그러면 리프트의 두 가지 기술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리프트를 할 때 먼저 크로스 리프트를 해볼게요. 자, 손을 바꿔주는 크로스 드리블 하다가 하나, 둘, 셋 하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셋, 하나, 셋, 하나, 네. 자, 방금 크로스오버, 손을 바꿔가면서 리프트 동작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한 손으로 하는 리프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한 손으로 리프트는 진행 방향에 있는 쪽 손으로 드립을 놓으면서 밀어주는 겁니다. 몸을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자, 이렇게 수비를 좌우로 많이 흔들수록 공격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리프트 동작을 연습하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슛, 슛, 슛 fake, 슛 fake, 슛 fake. 자, 리프트 하면서도 포켓 자세와 리프트 끝날 때 드랍 자세가 나오는 게 공격할 때 유리하겠죠. 슛 fake, 드랍 자세, 포켓. 다시 슛 fake, 리프트, 드랍 자세, 포켓 같이 이루어지도록 연습해 보겠습니다. 다시 슛, 리프트, 슛, 슛, 슛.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슛 페이크. 자, 오늘은 드랍하고 리프트 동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선생님이 보여줬던 동작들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공 두 개로 할 수 있는 동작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